스프예요. 게살죽 아니고 게살 스프. 그냥 어, 이거 어제 제가 완성하고 딱 맛을 보는데 어, 가슴 여기까지 뜨끈해지는 그 느낌 있잖아요. 딱 먹었을 때 우리 중식에 딱 가면 에피타이저로 딱 이렇게 죽 같은 거 이렇게 스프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럼 그 뜨끈한 그 국물. 저는 그런 국물 좋아하거든요. 딱 살찌게 보이죠? 지금 국이 그 스프를 할 거기 때문에 프라이팬이 아닌 대형 소스팬을 이용을 할 거고요. 얘도 중식 스타일이잖아요. 중식 스타일이기 때문에 먼저 불을 올려주시고요. 너무 센 불보다는 칠 단 정도 불에다가 기름을 좀 둘러주시고요. 향이 나는 거, 향이 나는 거, 어, 파하고요. 어, 대파하고 마늘, 마늘 살짝 넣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생강 가루. 집에 생강이 있으시면 생강 한 그 커피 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만 넣어주셔도 되고요. 그게 없다 그러면 생강 가루, 생강 가루로 살짝 넣어서 이제 볶아주세요. 향을 내주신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. 네, 표고버섯과 팽이버섯을 넣고요. 숨을 죽이듯이 볶아주세요. 어, 완전히 다 익히는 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 완전히 다 익는 느낌 아니고요. 그냥, 어, 버섯에 기름을 코팅시켜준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볶아주신 후에 지금 불은 칠 단이에요. 다시 칠 단에 불을 하고요. 저희 암웨이 매장에 가면 다시팩 있어요. 다시팩 우린물 한 팔백, 팔백 씨씨 정도 여기다가 딱 부어주세요. 팔백 씨씨 정도 부어주고 난 다음에 여기에 굴소스, 굴소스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. 치킨 스톡 하나 넣어서 섞어주세요. 그러고 나서 살짝 한번 끓여주세요. 지금 계속 불은 칠 단이에요. 배불러요, 배불러. 지금 온도는 물을 넣었기 때문에 좀 센 불로 올릴게요.
소장님이 튀겨지는 소리가 예술입니다.
여기에 어, 네. 아, 네, 네. 지금 여기에 제가 굴소스, 그 게살 스프는요. 먼저 야채만 먼저 향 나는 거 야채 볶고 난 다음에 버섯을 넣어서 한번 기름 코팅 시킨다 생각하고 볶아주고, 육수 있죠. 육수 우리 다시팩으로 우린 육수 팔백 씨씨를 넣었어요. 넣고 굴소스 어, 커피 스푼으로 한 한 스푼 반에서 두 스푼 정도 넣고요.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, 어, 색깔이 까매져요. 그러니까 넣으시면 안 되시고, 그리고 약간 부족한 간은 소금 간으로 조금 해주시면 되고, 그 치킨 스톡, 치킨 스톡 작은 거 하나 넣었어요. 이렇게 넣어서 한번 끓여주시면 되세요. 끓여주시고, 그리고 오늘 저는 여기 안에 그 저희 인터넷에 보면 붉은 대게, 그 대게 살이 인터넷에 팔더라고요. 우리 보통, 어, 수산시장 가서 큰 대게 사가지고 열심히 밤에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발라진 대게를요 이렇게 팔아요. 이렇게 이 한 팩, 보통은 지금 이 정도 양이면 이걸 두 팩 정도 그대로 뜨거운 물에 한번 헹궈가지고 넣어주시면 되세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이거 한 팩 하고요, 크림이 있잖아요. 크림, 크래미, 크래미, 크래미를 좀 찢었어요.
크레미.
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딱 찢어가지고 넣었어요. 크래미만 넣었더니 어, 맛이 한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해요. 그래서 대게살 냉동된 거 사가지고 넣어주시면 훨씬 그, 그러면 게살을 넣어주세요. 풀어서 싹 넣어주시고요. 지금 여기 안에 팽이버섯하고 버섯이 들어가서 게살과 잘 어우러질 거예요. 게살을 넣었기 때문에 여기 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 끓어올라요. 끓어오르면 이제 흰자 전분물을 이따가 물 이만큼만 좀 담아주세요. 전분물을 일 대 일로 맞춰주세요. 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을 때 물을 넣어주세요. 전분물을 넣고 나서 반드시 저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? 어, 만약에 내가 어, 놓쳤어요, 못 저었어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옹심이가 떠다닐 거예요. 옹심이. 떡이 막 하나씩 하나씩 둥둥둥둥둥둥 떠다닐 거예요. 이제 끓어올라요. 끓어오르면 흰자 있죠, 흰자. 지금 야채를 다 넣고 전분물을 넣고 나서 막 저었어요. 흰자를 넣고는요, 흰자를 싹 넣고요. 절대 막 전분물처럼 저, 저으시면 안 돼요. 잠깐 두세요. 흰자를 넣고 나서 잠깐 두신 후에 한쪽으로만 살짝 저어주세요. 한쪽으로만. 한쪽으로만 저어주는 이유는 흰자가 어 약간 길게, 지금 재료들이 다 길쭉길쭉 하잖아요. 길게. 근데 너무 저어줘 버리시게 되면 그냥 국물이 탁해져요. 탁해져 버리니까. 지금 다 됐어요. 다 됐고 마무리는 한국 요리의, 요리의 마무리는 참기름.
완성이네요.
참기름 한 스푼을 싹 딱 둘러주시고 저어주시면 돼요.
질문 있습니다.
네.
그러면은 불을 끄고 참기름을 넣나요? 불을 켜고.
어, 불 끄고, 불을 끄고요. 다 요, 지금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흰자가 다 익었어요. 지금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세요.
게살 스프 완성이에요.